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아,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이방인을 분리하는 신앙개혁을 하는 내용입니다. 자, 먼저는 이제 모세 오경을 낭독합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 이 절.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이제 성벽 봉헌식 날, 이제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책은 이제 모세 오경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모세 오경을 낭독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낭독하다 보니까 그 내용 중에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 하는 그 말씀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제 신명기에 있는 말씀이에요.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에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래서 이 자세한 내용은 민수기 이십이 장, 뭐 이십사 장 이렇게 보면 있어요. 거기서부터 쭉 있는데, 자, 이런 이제 명령을 내린 이유는 이제 이 암몬 사람, 그러니까 암몬 민족이죠. 암몬 민족은 어떤 이스라엘의 어떤 관계냐면, 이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이 암몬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이 이스라엘과는 친척 민족이에요. 예, 그리고 아브라함이 롯을 도와주지 않았다면, 예, 이 가나안 전쟁 때, 예, 이 뭐야 그 소돔, 어, 소돔이 망했죠. 어, 그 사실은 패배해가지고 완전 멸망할 건데, 아, 이제 아브라함이 그 메소포타미아 연합군을 어, 깨뜨리고 구출을 해내서 롯이 살게 됐죠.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이 소돔성을 멸망시킬 때 이제 아브라함을 생각해서 롯을 구해 주시죠. 자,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고 보면, 어, 이 롯의 후손들은 아브라함이 롯을 구해주지 않았더라면 아예 태어나지도 못했죠. 존재할 수도 없었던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 민족과 형, 친척 민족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굉장히 빚을 진 거죠. 빚을 졌으니까 잘 대우를 해줘야 되잖아요. 빚을 갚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아주 배은망덕한 짓을 했다 그 얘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고 가실 때에 이제 이 광야도 통과하고 그러니까 양식도 없고 물도 없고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잘 배웅을 해줘야 되는데, 영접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 암몬의 왕, 그, 이 어떻게 했냐면 저주를 하죠. 아, 발람 사람, 아, 이, 그 발람, 발람을 갖다가 그냥, 에, 발람 선지자, 발람 선지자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뇌물을 주고 부탁을 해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잖아요. 저주, 저주하는 내용이 나오죠. 그런데 하나님이 저주하지 못하게 하죠. 그래서 어, 이 저주하지 못하고 오히려 축복하게 됩니다. 그런 내용이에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암몬이 아니라 모압, 모압이죠. 모압왕, 모압왕 발락, 발락이 이 발람 선지자를 통해서 저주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모압하고 암몬 둘 다 똑같아요. 그 롯의 후손이에요. 그래서 어, 이 모압은 저주하려고 그랬고 암몬은 또 방해하고 뭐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데, 여호와의 총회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 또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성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이제 발견하고 여기서 이제 두 번째로 하는 것이 뭐냐면 이방인들을 추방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 느헤미야 십삼 장 삼 절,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그래서 성벽, 성, 성벽 봉헌식 날 모세오경을 통해서 이러한 내용을 알게 된 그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섞인 무리들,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분리했다. 분리했다. 섞인 무리는 그러니까 이제 모압하고 암몬, 모압하고 암몬 사람들뿐만 아니라 음, 어떤 거냐면 이방인들, 모압하고 암몬은 다 롯의 후손인데 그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다 분리해냈다는 거예요. 그 뜻은 뭐냐면 이 이방인들이 지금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굉장히 방해가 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그 순수성을 해치는 거예요. 순수성을 해치거나 방해하거나, 그러니까 우상숭배하게 하고 율법을 따르지 못하게 하고, 이렇게 자꾸 방해를 하고 있는 거죠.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방해하든 소극적으로 방해하거든 그렇죠. 그리고 성벽을 건축하는데도 굉장히 암몬 사람이 또 방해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아마 느헤미야가 그 거기 있는 부분을 읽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게 백성들에게 알게 해가지고 이제 분리를 해냅니다. 이제 분리했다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어, 이제 종교적 모임, 그러니까 신앙적 모임에서 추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서, 어, 그 율법을 낭독하고 듣고 배우고 하는 그런 성회에서, 어, 추방을 하는 거죠. 그렇게 추정을 하고, 또 하나는 아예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추방하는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두 가지로 이제 학자들은 해석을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회에서 아예 추방을 했다, 이렇게 또 보기도 하는데, 성경에 정확하게 이게 무슨 내용인지 기록을 하지는 않아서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아마 완전히 추방은 안 했을 거고, 어, 예배 모임 뭐 그런 데서, 어, 참석하지 못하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쨌든, 어, 이러한 조치는 이제 하나님이, 예, 기뻐하시는 개혁을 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말씀에 있는 대로, 성경에 있는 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자, 아, 이렇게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꾸 이 사람들, 이방인들이 방해를 하기 때문에 그들을 이제, 어, 개혁을 해야죠. 그 부분을 개혁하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느헤미야가 그렇게 얘기를 했고, 이제 백성들이 거기에 따르는 거죠. 동조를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사람들의 믿음이 어쨌든 성장했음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방인을 그 모압이나 암몬, 어, 또 다른 이방인들을 추방하는 데 있어서, 어, 모든 이방인을 추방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 추방이, 예, 예배 행위, 예배에 그 모임에 참석을 못하게 하는 거든, 아니면 이스라엘 공동에서 추방을 하든 간에, 예, 어쨌든 완, 모든 이방인을 추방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이죠. 왜냐면은 하나님의 그 율법을 따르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그리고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은 제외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에 보면은 이제 모압이나 암몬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그 여호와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 그랬지만, 가만 보면 그 조상들, 이스라엘 조상들 중에 모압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룻이라고 있죠. 룻기에 나오는 룻. 룻기 같은 경우는 다윗의 증조 할머니예요. 그러니까 보아스랑 결혼하잖아요. 그러니까 유다 지파 보아스랑 결혼해서 어, 결혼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후손에 이제 다윗이 있거든요. 그럼 다윗은 모압 사람의 피가 섞였잖아요. 근데 여호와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고 했는데 유다 지파랑 결혼해서 유다 지파에 결혼해서 다윗을 낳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이 하나님께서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무조건이 아니라 그건 그냥 어, 대표적인 얘기고 어, 이제 하나님을 잘 믿는 경우에는 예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또 뭐 그 다윗도 나왔지만 또 그 후손에 예수님이 오시잖아요. 그래서 어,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정말로 하나님을 잘 믿으면, 진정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믿으면 그것은 예외가 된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누구누구는 절대 안 된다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이제 반드시 백 퍼센트 안 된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잘 믿으면 그건 예외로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압 사람뿐만 아니라 저기 가나안 사람 기생 라합도 유다 지파에 들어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을 중요한 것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이것은 또 다른 말로 하면은 아무리 그 이스라엘 사람이라 할지라도 진정으로 믿지 않으면 그 족보랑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혈통이랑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믿지 않으면 그러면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죠. 이 세상에서는 들어올 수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천국에서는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 볼 때 우리 이방인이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진정으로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총회, 여호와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천국에서의 모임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니고 또 아무리 무슨 직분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고 하면, 그러니까 여기 이제 느헤미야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섞여 살면서 뭐 생활을 위해서 뭐 어떤 이유이든 간에 섞여 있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이방인들은 다 그냥 그 신앙적 모임에서 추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교회를 다니는 이유가 진정한 순수한 목적이 아니라면 어떤 다른 세속적 목적을 위해서 다니는 거라면 여기서는 구분을 못 해내지만 여호와의 총회, 하나님의 총회에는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어야 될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으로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은혜를 감사하고 진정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가족들, 믿지 않는 친구들, 또 직장 동료들, 이웃들을 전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